자, 오늘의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 새벽같이 와서 음, 동 트면서 잽싸게 일단 좌대부터 설치해 놨습니다. 자, 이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지금 어리연하고 어, 마름하고 막 뒤섞여 있어요. 그럼 지금 자연 포켓도 좀 있고 어, 뭐 그러합니다. 양 옆으로 지금 나뭇가지들이 좀 있어서 대편성을 많이는 못할 것 같고, 어, 일단 일단 받침틀 낚싯대 설치하고 어, 초작업을 좀 살짝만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고고고고! 자, 수초 작업 좀 어느 정도 조금 해놓고, 어, 대편성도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요 짧은 데는 수초 제거기로 이제 조금 긁어내서 구멍 포켓을 좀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제 제대로 이제 채비를 좀 안착을 좀 시켜 볼게요. 음, 제가 잘 모르는 곳입니다. <laughs> 정말 제가 잘 한 번도 와본 적도 없는 제가 잘 모르는 곳, 자, 그런 곳이고요. 일단 확실한 거는 이것도 한방터라는 거죠. 한방터. 자, 한 방이 있을지 두 방이 있을지 뭐 세 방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재밌게. 자, 확실히 아직 더워요. <laughs> 오늘만 더운 건지 아직 더운 건지. 아, 낮에는 좀 아직 좀 뜨겁습니다. 다행히도 지금 해가 넘어가면서 요 앞에 있는 나무가 해를 가려줘서 그나마 정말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이제서야 이제 미끼를 낍니다. 미끼 끼고 조금 앉아 있다가 음, 다시 케미도 바꿔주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쭉쭉쭉쭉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조금 늦은 시간이라, 예, 빨리 대편성부터 좀 하고 <laughs> 그러고 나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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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떠들어 보겠습니다. 자, 빨리 대편성하겠습니다.
My heart's a stereo. It beats for you, so listen close. Hear my thoughts in every note. Make me your radio and turn me up when you feel low.
Yeah.
This melody was meant for you, so sing along to my
Turn it up a little bit. Uh, right there.
자, 이것은 음, 경상도입니다. <laughs> 제가 좀 전까지 담양에 있다가 잽싸게 또 이쪽 경상도까지도 이렇게 날라오게 됐어요. 아, 센 곳입니다. 오차터. 음, 나름 지역 로컬 낚시인들한테는 꽤나 유명한 센 곳. 네. 그 센 곳에 어, 무슨 깡으로 이렇게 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왔으니까 재밌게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stereo. So sing along to my stereo.
Let's go.
자, 드디어 붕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아, 이, 이 터 센 곳에서 <laughs> 이렇게 붕어를 볼 줄은 몰랐습니다. 자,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빵빵하네. 삼십오가 조금 안 됩니다. 삼십사 점 오. <laughs> 자, 첫수 붕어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자, 이제, 어, 두 번째 밤낚시를 좀 해보려고 이제 자리에 앉았습니다. 네. 어제 밤에 낚은, 어, 한 삼십사 센티미터 붕어, 그게 다인데 오늘은 반대로 사십삼 센티미터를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어, 굉장히 터가 세고 좀 그런 곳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붕어가 나오니까 조금, 음, 좀 실망? <laughs> 오늘 큰 거 한번 낚을 수 있도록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I only pray you'll never leave me behind.
Never leave me.
Because good music can be so hard to find.
So hard to find.
I'll take your hand and hold it closer to mine.
Yeah.
I thought love was dead, but now you're changing my mind.
Yeah. Yeah.
My heart's a stereo. It beats for you, so listen close.
Yeah.
Hear my thoughts in every note.
Make me your radio and turn me up when you feel low. This melody was meant for you, so sing along.
자, 이제 또 뭐 오늘 <laughs> 세 번째 밤, 세 번째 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구 뭐 오늘은 좀 제발 좀 하나 좀 주십시오. <laughs> 하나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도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 밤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는 어, 최대한 딴짓 많이 안 하고 낚시를 좀 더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이제 케미 낄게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빠른 포기 아니죠. 솔직히 이번에는 빠른 포기는 아니고 미련스럽게 좀 한번 계속 한번 지져봤습니다. 네. 결과는 뭐 영 인건비도 안 나오는, 품삯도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이제 삼 박을 했으니까 미련 없이 정리하겠습니다. 자, 사실은 쪽팔려서 쪽팔려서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어, <laughs> 어젯밤에 어, 어이없게 수초를 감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수초를 감았는데 그 고기가 계속 달려 있어요. 달려서 수초 앞에서 수초를 감고 계속 있는 거죠. 아주 신경 쓰입니다. 그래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계속 고기들이 움직이는 거 보니 달려 있는 것 같은데, 자, 궁금합니다. 어떤 고기가 달려 있는지.
우와. <laughs> 참네. 사십오 정도 되겠어요. 사십오 정도. 와, 일단 밖으로 갖고 나갈게요, 그럼. <laughs> 야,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야. 어, 나 고기 이렇게 안고 가보기도 처음이네. <laughs> 야, 이거 유튜브 거리 나왔다. <laughs> 이건 주운 거다. <laughs> 와. 와, 이건 잡은 거 아닙니다. 이거. 이런 건 잡은 게 아니고 주운 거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딱 사십오. 네, 딱 사십오네요. 와, 사이즈는 정확하게 딱 사십오 나옵니다. <laughs> 잡은 거 아닙니다. 주운 겁니다. 자, 바로 방생할게요. 잘 가라.